세상에, 야, 바짝 다 말랐네. 그죠? 이렇게 많던 게 지금 다 이렇게. 아, 이게 노린재 아니야? 이건 노린재, 노린재는 잡아야지. 이거 다 잡혔어요. 야, 싹 잡혔네. 이렇게 보세요. 그죠? 뽀송뽀송하게. 야, 이렇게 된 것도, 이렇게 된 것도 다 말랐어요. 이렇게. 야, 기똥차네. 오, 야, 기똥차네. 이제 오늘은 고추가 무름병 이게 다 물른 거, 이렇게 물른 거 또 있죠. 여기서 여기도 또, 어휴, 막 뚝 떨어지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직도, 어휴, 이렇게 이것도 두 개나 이렇게 이렇게 돼서 지금 여기다가 특단의 조치를 지금 할 겁니다. 야, 이렇게 세상에 한 나무에서 지금 막 이런 게 지금 너무 어마어마해요. 지금 이래서 이 지금 바닥에 저거 쫙 깔려 있는 게 두 말 타서 싹 줘야 되겠다고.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두 말에. 엄마 비닐장갑 이렇게 싹 다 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거 하나가 오십 밀리리터인데 요거 이제 두 마를 타려고 그래요. 요거는 삼십오 퍼센트짜리 굉장히 센 과산화수소 이제 사백 배를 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살에나 이런 데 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장갑 끼고 마스크 쓰고 이렇게 하라고 아들이 가르쳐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따르겠습니다. 잘 됐고, 요거예요. 하얀색이죠. 요 과산화수소. 이렇게 일단 여기다가 붓겠습니다. 두 마를 탈 거라 참 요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마리에 오십, 어휴, 너무네. 한 마리에 오십이니까 요거 두 마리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뚜껑 잘 덮겠습니다. 요거 하나가 이 리터기 때문에 요거 열 개, 스무 개 붓겠습니다. 두 개. 어, 요거는 이제 잘 섞어주고요. 요거 과산화수소를 쓸 때는 항상 몸에 마스크 쓰고, 어, 장갑 끼고 호흡기로 들어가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아, 요거는 지금, 어, 호흡기로 들어가면 폐에, 어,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화상, 이게, 어, 화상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주 강한 거, 일반 약국에서 파는 과산화수소하고는 퍼센트가 틀리기 때문에 요거는 잘 쓰셔야 하고 꼭 배수를 지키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요 과산화수소는 어, 무농약에는 줘도 되는 인증 음, 약품입니다. 아, 이거 애플 참외도 엄청 좋았던 게 그냥 비가 근데 연장 오니까 이렇게 다 망가졌고요. 그래서 여기 애플 참외도 주고 방울 양배추, 토마토, 파 요런 거에 어, 전체적으로 싹 견져줍니다. 아, 그리고 요거 이제 과산화수소를 주고 나면 요 이제 병반이 있던 게 이렇게 이제 싹 잎이 어, 이렇게 싹 말라 들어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요 과산화수소는 그리고 너무 세게 주면 잎, 잎이 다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요 배수를 꼭 <laughs> 지켜줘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요거 토마토는 어, 제가 사월 이십, 사월 말께 어, 비싼 도마도를 어, 사다가 이제 심은 거 그냥 뚝뚝 끊어서 어, 땅에다 꼽은 건데 이렇게 살아난 거고요. 요거 파도 이 파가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다 실어졌어요. 그래서 요거 여기에다가도 이제 어, 싹 이제 한번 어, 썩지 말라고 요거 얼른 세워줘야 되는데 못했네. 깜빡했네요. 그래서 여기도 견져주고 지금 요 방울 양배추 요런 거에도 지금 싹 소독해서 더 이상 물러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뿌려줍니다. 와, 하루 저녁 자고 아침에 보니까 요렇게 됐어요.
하루 만에 이렇게 꾸덕꾸덕 조금 꾸덕꾸덕해지는 것 같네요. 한번 주고 요런 요런 균 있는 이파리들이 지금 이렇게 어, 말라가고 있네. 이렇게 어, 이렇게 균 있던 이파리들이 이렇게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야, 이거 오이에도 준 게 다 이렇게 끝이 지금 아침이라 그렇지 끝이 다 말라 들어가네. 야, 이건, 이건 청양고추인데 청양고추는 괜찮더니 이게 조금 마르는 것 같아. 이게 어제 줬는데 요 끄트머리가 이렇게 마르네. 어, 요거 한번 더 둬봐야지. 다른 거에는 원체 질퍽거려서 모르고 어제 저녁에 줬는데 이렇게 말라 들어가잖아. 응? 마르는 것 같지? 그럼 이게 효과가 있는 거네. 음, 좀 더 둬봐야지 알겠네. 이렇게 많던 게 지금 다 이렇게. 아, 이게 노린재 아니야? 이건 노린재, 노린재는 잡아야지 이거. 다 잡혔어요. 야, 싹 잡혔네. 세상에. 야, 바짝 다 말랐네. 그죠? 이렇게 보세요. 그죠? 뽀송뽀송하게. 야, 이렇게 된 것도, 이렇게 된 것도 다 말랐어요. 이렇게. 야, 기똥차네. 오, 야, 기똥차네. 이제 오늘은 요거 약 준 지 이틀째. 이제 오늘은 지금 이제 아침이니까 영양제를 한번 주겠습니다. 이거는 말라 다 떨어질 거지만 청양고추엔 병이 없는데 이건 청양고추에까지 이렇게 많은데, 와, 대박. 야, 뭐 자이언트픽 대유에서 나온 건데 요거 자이언트픽 요걸 줘서 이제 생리 활성 시켜주고요. 요거 요거 대유 브리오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이제 도장 억제도 되면서 색깔 이쁘고 착과율 좋은 거 요거 두 개를 일단 주고, 요거는 이제 나노 C, 이제 원사 C로 바뀌었는데 요거 나노 C가 뿌리 망가지고 요거 이제 비 물에 잠기고 할 때도 요걸 주면 땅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해서 요거하고 세 개를 섞어서 주겠습니다. 저거는 천 배로 주고 요거는 삼백 배로 줄 거예요. 일단 흡수 잘 되게 빗물로 요거 타서 하나, 한 말만, 두 말만 타주죠. 세 개. 요거 브리오는 한 팔백 배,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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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요거 많아서 따라서 요게 이십오 넣어주고요. 자이언트 픽 요것도 그냥 이십, 요건 이십 주자. 아미노산, 어우, 너무 많나? 이십 조금 적네. 조금 적어서 한 방울, 한 방울 더. 야, 됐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칼슘은 삼 일 전에 줬으니까 이거는 말고 이제 잘 따라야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아, 요건 나노씨라고 요건 이제 연작장애도 없애주고 뿌리 활력도 해주고 하는 거라서, 그리고 살균작용도 하는 거예요. 요거 이제 친환경 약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섞어서 줍니다.
아, 이제 고추에 아주 주겠습니다. 밑에도 오이도 가지에도 주고요. 요거 목초에 추가, 목초에 추가했어요. 목초 추가했다가 오이에 다 주고 참외도 다 줄 겁니다. 참, 나비. 아, 이 나뱅이를 잡아야 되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 저 안에 들어가 있죠? 이 나뱅이, 이거 나뱅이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 이거 미니 양, 방울 양배추 타삭타삭타삭 달려있는 거에도 지금 영양분을 충분히 줍니다.
이제 비가 많이 온 관계로 저희는 여기 텃밭에 전부 열매 작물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영양 손실이 많으니까 비가 많이 와서 어, 요거 이제 영양 보충해주는 수세 회복되게 어, 요렇게 이제 뿌려줬고요. 음, 이제 요거 한 마리 타서 그냥, 그냥 휙 뿌려주고 고추에는 많이 줬어요. 요렇게 해줬더니 이제 다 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 앞에 이제 고, 저기 뭐야, 뭐 요런 앞에 있는 화분에 있는 거에도 요런 거, 무화과 이런 거에도 다 줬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